네, 안녕하세요. 나이스세무법인 조봉기 세무사입니다. 네, 이천이십삼 년 귀속 종합소득세 신고가 오월 말일로 대부분 다 끝나셨을 텐데요. 그러나 아직 종합소득세 신고를 안 하신 분들이 있으십니다. 바로 성실신고 확인 대상자로 분류되신 사장님들이죠. 성실신고 확인 대상자로 분류되신 사업자는 오월이 아닌 유월 말로 종합소득세 신고 납부 기한을 일 개월 더 주고 있기 때문인데요. 성실신고 확인 대상자가 뭐길래 다른 사업자들과 다르게 취급하고 있는지 알아보고자 합니다. 성실신고 확인 대상자가 무엇인지 알아보기 위해서는 먼저 성실신고 확인 제도가 무엇인지부터 살펴봐야 됩니다. 어, 성실신고 확인 제도란 수익금액, 즉 매출액이 업종별로 일정한 규모 이상인 개인 사업자가 종합소득세를 신고할 때, 어, 그 장부의 정확성 여부를 세무사나 회계사 등에게 확인을 받은 후 신고하게 하는 제도를 말합니다. 이 성실신고 확인 의무가 있는 사업자를 성실신고 확인 대상자라고 한다고 이해하시면 되-, 되는 거고요. 이 해당 연도의 수익 금액이 법에서 정한 업종별 수익 금액 그 이상인 경우 성실신고 확인 대상자로 분류가 되고요. 이렇게 분류가 된 사업자는 성실신고 확인서를 받아서 종합소득세를 신고 납부해야 합니다. 즉 이천이십삼 년도 매출액이 법에서 정하고 있는 업종별 매출액을 넘어섰다면 이천이십사 년 유월 삼십일까지 종합소득세를 신고해야 하는데요. 그렇다면 성실신고 확인 대상으로 분류되는 업종별 매출액 기준이 어떻게 되는지 이 표를 보면서 설명드리겠습니다. 대표적으로 도소매업, 뭐 부동산 매매업 같은 경우에는 작년도가 아닌 해당 연도 수익 금액이 십오억 이상인 경우에는 성실신고 확인 대상자로 분류가 된다, 이렇게 이해하시면 되겠고요. 어, 제조업이나 뭐 숙박업, 음식점업, 건설업, 뭐 정보통신업 같은 경우에는 해당 연도 수익 금액이 칠억 오천만 원 이상인 경우, 그리고 부동산 임대업, 그다음에 전문과학 기술 서비스업, 뭐 교육 서비스업 같은 경우에는 해당 연도 수익 금액이 오억 원 이상인 경우에 성실신고 확인 대상자로 분류가 된다, 이렇게 이해를 하고 계시면 되겠습니다. 이 성실신고 확인 대상자로 분류된 사업자분들에게는요, 세무사 등에게 성실신고 확인서를 받아야 하는 번거로움만 있는 것은 아닙니다. 혜택도 있는데요. 어, 그 첫 번째가 신고 납부 기한을 연장해 준다는 내용입니다. 일반 개인 사업자는 매년 오월 삼십일일까지 종합소득세를 신고 납부해야 하지만 성실신고 확인 대상자는 그 기한이 일 개월 연장되어서 유월 삼십일까지 종합소득세를 신고하고 납부하시면 됩니다.
그리고 두 번째 혜택, 세액공제의 혜택이 주어진다는 점입니다. 성실신고 확인 대상자가 아닌 개인 사업자들은 의료비, 교육비, 월세 세액공제가 적용되지 않지만 성실신고 확인 대상자인 사업자는 의료비, 교육비, 월세 세액공제에 대한 요건을 갖추게 되면 어, 이 세액공제를 추가로 받으실 수 있습니다. 다만 수입 금액을 이십 퍼센트 이상 과소신고했다거나 경비를 이십 퍼센트 이상 과대 계상한 경우가 적발이 되는 경우에는요, 이미 받은 세액공제를 추징당할 수 있기 때문에 이 문자 그대로 성실하게 신고를 해야 하겠습니다. 참고로 앞선 사유들로 추징을 당하게 되면 앞으로 삼 년 동안도 이 세액공제를 받을 수 없다라는 점도 기억해 두시기 바랍니다. 그리고 세무사 등에게 성실신고 확인서를 받게 되면 추가적인 비용이 발생할 수 있는데요. 이 성실신고 확인에 직접 사용한 비용의 육십 퍼센트를 백이십만 원을 한도로 해서 세액공제를 받으실 수 있습니다. 이 경우에도요, 추징되는 사유가 존재할 수 있는데요. 어, 사업소득을 십 퍼센트 이상 과소신고한 사실을 국세청에서 확인하게 되면 이미 받은 세액공제를 추징당하실 수 있습니다. 성실신고 확인 의무에 대한 제재사항에 대해서도 살펴볼 필요가 있겠죠. 예, 앞서 설명드린 것처럼 성실신고 확인 대상자는 세무사 등 외부 전문가가 작성한 성실신고 확인서를 종합소득세 신고서와 함께 제출을 해야 하는데, 만약 성실신고 확인 대상자임에도 불구하고 성실신고 확인서를 제출하지 않은 경우에는 성실신고 확인서 미제출 가산세가 부과됩니다. 성실신고 확인서 미제출 가산세는요, 이제 다음 중 큰 금액으로 부과가 되는데요. 첫 번째가 종합소득세 산출세액에다가 종합소득 분의 사업소득 금액을 곱해주고요. 그 금액의 오 퍼센트에 해당하는 금액과 두 번째, 해당 과세기간 사업소득 총수익 금액의 영 점 영이 퍼센트, 이 두 가지 금액 중에서 큰 금액으로 가산세가 부과가 된다라고 이해하시면 되겠고요. 성실신고 확인 대상자가 종합소득세 신고 자체를 하지 않은 경우에도 당연히 가산세가 있겠죠. 이 경우에는 무신고 가산세와 무기장 가산세 중 큰 금액에 대해서 가산세가 부과됩니다. 네, 그리고 성실신고 확인 대상자는 그 이외의 다른 개인 사업자들보다 성실납세에 대한 의무가 더욱더 강조되기 때문에 매출 누락이나 과다 경비 등의 불성실한 신고에 대해 제재도 더욱더 강력하다라는 사실도 인지해 주셔야 합니다. 네, 이번에 성실신고 확인 대상자로 분류되신 사업자분들께서는 이번 유월 말까지 종합소득세 신고를 앞두고 있으실 텐데요. 오늘 소개해드린 내용을 어, 상식선에서 좀 알고 계시면 좋을 것 같아서 소개해드리는 시간을 가져봤고요. 이번 종합소득세 신고도 세무대리인과 잘 소통하셔서 잘 마무리하시길 바랍니다. 구독과 좋아요는 영상 제작에 큰 도움이 됩니다. 나이스세무법인 조봉기 세무사였습니다.